자, 10월 17일 금요일입니다. 지금 보시는 밭은 대원콩밭인데 봄에 배추를 심었던 밭이라 좀 일찍 대원콩을 심은 그러한 밭인데 보시는 것처럼 비바람이 불고 하다 보니까 콩도 많이 쓰러졌고요. 또 쓰러진 데다가 비가 계속적으로 오다 보니까 콩들이 지금 바닥에 단 것은 다 썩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올해 콩 농사가 쉽지는 않을 것 같다, 이런 예상을 해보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담배 후작으로 심다 보니까 콩을 좀 늦게 파종을 했어요. 그래서 좀 담배밭을 한 데는 상대적으로 콩이 덜 쓰러지고 작황도 좀 기대해 볼 만 하지만 앞으로도가 이제 날씨가 문제인데 계속해서 이와 같이 비가 지속적으로 온다면 굉장히 전 작물이 다 힘들지 않을까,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.